여러분들, 최근에 시장이 전체적으로 겁을 주는 분위기였죠. 쉽게 엑스알피의 상승이 못 나오다 보니까 또 역시나 리또속이다, 엑스알피는 앞으로도 못 오를 거야, 이런 식으로 연휴 때에도 저한테 악플을 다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예전에 과거를 되돌아봐도 항상 같은 패턴이었는데 XRP 말고 다른 코인들이 수십 프로 이상씩 막 오르니까 엑스알피를 팔고 갈아타서 물리거나 아니면 엑스알피가 조금 내리는 것 같으면 겁부터 먹고 바로 손절해 버리는 거죠. 그리고 최근에 미 연방정부의 셧다운으로 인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건 예산안 불발로 인한 일시적인 정부 업무의 정지를 의미하며 이는 미국 정치 내에서 발생하고 있는 실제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이 셧다운이라는 게 뭐냐면요, 주로 민주당과 공화당의 정치 싸움의 결과로 생기게 되는데, 특히나 트럼프 행정부의 시기에는 셧다운의 책임을 서로에게 돌리려는 강경파와 여론 싸움이 본격화되면서 의도적으로 셧다운을 좀 만들어냈다고 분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 이 셧다운이 됐을 때 누가 최대의 이익을 가져갈 수가 있겠느냐. 실제로 트럼프 대통령에게 정치적으로 유리할 수 있다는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민주당에 반대되는 정책이나 원하는 걸 얻을 수 있는 기회로 활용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직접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셧다운을 연방 공무원 대량 해고에 기회로 삼아 정책의 방향을 트럼프가 원하는 대로 바꾸려고 한다, 좀 이런 관측이 나오면서 이번 셧다운은 어느 정도 트럼프의 정치적인 의도가 있었다, 좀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겠는데, 여러분들, 이 셧다운으로 인하면은 달러의 가치는 낮아지게 되고요. 반대로 암호화폐의 가치는 상승하게 됩니다. 비트코인이 최근에 신고가를 달성한 것도 이러한 이유로 볼 수가 있겠는데요. 과연 엑스알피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백만장자가 될 수 있을지 정말 낱낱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진짜 중요한 방송이 될 겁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하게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방송 인트로 보시고 바로 출발할게요. 채널 고정! 여러분들, 지금 이 셧다운의 여파에 따라서 엑스알피의 현물 ETF 심사도 좀 밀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현재 on-chain 데이터에 따르면 육억 달러 상당의 엑스알피가 수면 아래에서 조용하게 움직였으며, 이거는 우리나라 돈으로 약 팔천오백억 원이 넘어가는데, 한마디로 파트너십의 자금 이동에 관련된 고래들의 매집으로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결국에 이러한 시장의 조정은 세력들이 만들어내고 있는 의도적인 하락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쉽게 말해서 개인 XRP holder들은 손절을 하고 공포에 던지고 있는데, 저도 초보자 때는 그랬던 적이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에는 이러한 또 명언이 있죠. 공포에 사고 환희에 팔아라. 하지만 정작 우리 같은 개인들은 꼭 고점에서 사고 내려가면은 무서워서 팔아버립니다. 그리고 지금 타이밍에 엑스알피가 상승할 수 있는 신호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연휴 동안에도 개인들은 머뭇거리는 동안에 고래 지갑들은 조용히 매집 중이라는 자료가 나왔습니다. 글래스노드의 on-chain 데이터를 보시면요, 십만 XRP 이상을 보유한 고래들의 지갑들이 XRP 횡보 기간 동안 꾸준하게 늘어났는데, 개인들은 당황하고 있는 사이에 고래들은 조용하게 담고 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코인베이스의 검색량을 보시면요, 엑스알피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제치고 드디어 일 위를 차지했거든요. 그만큼 엑스알피에 대한 관심과 수요는 늘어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개인들만 검색하면서 눈치를 보고 있다는 거고, 이걸 좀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 세력, 고래들은 엑스알피를 아직도 저평가 상태로 보고 있다는 거예요. 개인들이 공포에 던지고 있는 물량을 세력들이 받아가고 있는 그림인 거죠. 여러분들, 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었죠. 항상 불장이 오기 전에는 개미 털기와 조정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제가 베어 트랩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만큼 외롭고 지루한 싸움이라서 멘탈 관리가 중요하다는 거고요. 지금 대부분의 개미들은 지쳐서 떠나고 있고 욕을 하면서 엑스알피를 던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앞으로 이 베어 트랩 구간을 지나면서 개미 털기가 끝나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하게도 매도 압력이 약해지면서 슬슬 불장이 시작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 SWIFT에 대해서 굉장히 충격적인 분석이 나왔습니다. 엑스알피의 저명한 분석가로 알려진 언놀리지 디엘티는 SWIFT가 엑스알피를 통합할 것이라는 사실은 그들은 공식적으로 말해주지 않을 것이다. 정말 놀라운 발표가 나왔는데요. 이 주장의 핵심 근거는 톰 즈샤흐라고 하는 SWIFT의 최고 혁신 책임자 씨아이오의 발표를 보면 알 수가 있는데, 엑스알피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침묵으로 일관했다는 게 굉장히 재밌단 말이죠. 분석가는 즈샤흐 씨아이오가 엑스알피의 역할에 대해서 공개적으로 발표할 수 없는 상황이며, 이는 SWIFT와 관련된 기밀 유지 의무, 엔디에이 조약 때문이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XRP 커뮤니티 내에서는 SWIFT 씨아이오의 의미심장한 침묵이 SWIFT와 엑스알피의 미래 협업이라는 강력한 신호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SWIFT의 결제 프로세스에서 필수적인 브릿지 통화의 역할을 하거나 글로벌 금융시장을 장악할 핵심 수단이 될 것이다. 이런 엑스알피의 긍정적인 전망이 쏟아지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이게 신빙성이 굉장히 높은 게 리플이 SWIFT와의 간접적인 통합을 위해서 엑스알피의 유동성 및 사용 범위를 획기적으로 확장했다고 암호화폐 전문 매체 코인센트럴에서 정말 중요한 발표가 나왔는데, 리플의 파트너사 튜네스가 Pay to Bank 서비스를 SWIFT의 네트워크에 통합함으로써 엑스알피가 전 세계에 있는 약 만 천 개의 은행과 연결되는 길을 열었다고 발표를 했는데요. 이것은 리플이 매일 수조 달러 이상의 거래가 이루어지는 기존 은행의 인프라를 활용할 수 있게 됐다는 것을 의미하며 기관 투자자들이 엑스알피를 채택할 결정적인 근거로 보고 있습니다. 현재 고래들은 엑스알피를 담고 있고 스위프트의 비밀 유지 조약과 동시에 수면 아래에서는 리플과는 통합되고 있다는 것을 봤을 때 여러분들께서 이제는 어느 정도 눈치를 채셨을 거예요. 그리고 게다가 앞으로 이티에프가 실제로 승인이 된다면 어떠한 일들이 벌어질까요? 기관과 기업들의 엄청난 규모의 자금이 엑스알피로 들어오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주식 투자자들 또한 훨씬 더 쉽게 엑스알피에 투자할 수가 있게 되기 때문이죠. 근데 여기에서 좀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이 있는 게, 과거에 비트와 이더의 이티에프가 승인이 됐을 때 그때 어떤 패턴으로 상승이 나왔었습니까? 두세 달 뒤부터는 엄청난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그런데 비트코인은 가치 저장의 수단, 이더리움이 플랫폼의 역할을 한다면 엑스알피는 금융에 특화된 코인이라는 각자가 담당하고 있는 테마들이 있죠. 그리고 엑스알피의 경우에는 실사용되는 코인이라는 점에서 높은 점수를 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수백 개 이상의 은행이 국경 간 송금에 활용하고 있으며 기업의 전략적 자산으로 비축하고 있고 여러 기관들이 유동성 목적으로 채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이티에프만 승인이 된다면 엑스알피는 비트나 이더보다 훨씬 더 큰 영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바로 기업과 기관들의 실사용의 수요가 폭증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근데 아무래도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지 못하다 보니까 엑스알피를 보유한 분들이 지금 걱정이 진짜 많으신데, 역시 또 리또속이었냐? 이걸 팔고 다른 코인으로 갈아탈까요? 정말 이렇게 많이들 물어보시거든요. 여러분들 진짜 우리의 멘탈은 매일매일 바뀌지만 리플의 사업 방향성과 비전은 변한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소송이 끝나면서 규제 측면에서도 탄탄해졌고 기술력은 계속해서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이 감정관리, 멘탈을 꽉 잡으셔야 되고 미래의 가능성을 보고 투자를 해야 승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재밌는 사실은 최근에 엑스알피의 자금 유입이 엄청나게 증가했다는 점입니다. 현재 엑스알피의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좀 뒤로 밀렸잖아요. 그런데 이런 식으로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도 계속해서 저점에서 매집하고 있는 상황인데, 앞으로 이티에프가 실제로 승인이 된다면 기관이나 기업에서 엄청난 자금이 들어올 거라는 강력한 신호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의 일시적인 조정은요, 상승을 앞두고 있는 전조 현상으로 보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많은 분들이 엑스알피를 얼마나 모으셔야 되는지 진짜 고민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대출을 받아서 투자를 하시거나 몰빵 투자를 해도 되냐, 좀 이런 공격적인 분들이 계신데 여러분들 절대 안 됩니다. 암호화폐 투자라는 거는 꼭 여유 자금으로 분산해서 투자를 하셔야 되고요. 당연히 여유 자금으로 투자를 해야 멘탈을 관리하기도 쉽고 장기적으로 안전하게 투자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달 일정 금액을 저축하듯이 꾸준히 매수하는 디씨에이 투자가 가장 효과적입니다. 적금처럼 모아가신다면 효율적으로 평단가를 관리할 수 있을 뿐더러 자산을 차곡차곡 모아나가는 것에 대한 재미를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 많은 유튜버들이 뭐 지금 불장이라는 사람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아직 불장 온 거 아닙니다. 비트코인이 먼저 오르고 따라서 이더리움의 폭등이 나오면서 그 다음에 알트코인의 상승이 나오는 순환 펌핑의 순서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이더리움의 움직임을 좀 기다려야 하는 구간인데요. 그 다음 단계에서 본격적으로 알트코인들이 움직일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사이클상으로 봤을 때는 지금은 기다려야 되는 타이밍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누구나 할 수만 있다면 비트코인을 채굴하고 싶을 겁니다. 하지만 개인이 비트코인을 채굴하는 게 쉽나요? 엄청나게 어렵죠. 그에 비하면 달러든 원화든 법정 화폐를 구하는 게 쉽습니다. 내가 월급으로 받을 수도 있고 대출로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집을 살 때는 대출을 받아서 사잖아요. 그죠? 기업도 그렇고 정부도 그렇고 부채를 만듭니다. 그래서 지구상에 있는 모든 주체는 빚을 지고 살아가는데, 아니 근데 대출을 받는 게 당연하다 보니까 대출이 정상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핵심은 이겁니다. 비트를 포함한 암호화폐는 부채가 아닌 실제 돈이에요. 비트나 이더, 엑스알피는 온라인상의 내 지갑 안에 담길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암호화폐를 통해서 저축하는 시대가 올 겁니다. 그게 아니면은 이미 오고 있는지도 모르죠. 한마디로 내가 가진 법정화폐의 가치는 앞으로도 점점 계속해서 떨어지겠지만 암호화폐의 가치는 올라갈 겁니다. 한번 보세요. 이미 십 년 넘게 비트, 이더, 엑스알피는 이걸 증명해 오고 있어요. 그리고 앞으로의 alt 시즌을 준비하면서 저는 이 코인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사용되어져 온 이 법정 화폐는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것으로 바뀌고 있고, 세계의 경제는 정치와 관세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은 의도적인 약달러를 위해서 셧다운을 만들기도 했죠. 그러다 보니 기관들과 기업들은 특정 코인을 매집하기 시작을 합니다. 이제 막 코인의 규제도 명확해지고 있고 이티에프도 하나둘씩 나오고 있는 우리는 새로운 시대에 직면을 했습니다. 솔직히 주식부터 투자해 오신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이 세력들의 큰 돈이라는 것은 언제나 먼저 움직입니다. 우리같이 평범한 개인들은 그 세력의 파도에 올라타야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력들의 큰 자금이 움직이는 시장 안에서 단 하나의 특별한 코인을 준비하고 있다는 사실을 저는 칠 년이라는 트레이딩 경험을 통해서 알게 됐습니다. 이미 실제로도 사용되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해외 전문가들과 저 개인적으로는 이 코인이 이더리움과 관련해서 큰 수익을 안겨줄 종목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을 자세하게 분석을 해보다 보니까요, 생각보다 이 이더리움의 영지식 증명 테마에서 굉장히 저평가되어져 있었습니다. 실제로도 많은 기업들과 파트너십을 맺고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고요. 이걸 쉽게 말씀드리자면은 기관들의 본격적인 투자가 매우 유력하고 현실에서도 기업들이 실사용으로 쓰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실사용 구조에 부합하면서 가격 상승은 당연히 따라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협업하는 핀테크 기업들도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고 앞으로도 성장할 수 있는 호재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은 국내 투자자분들이 잘 모르는 종목이라는 점도 블루오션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지금 많은 기관들, 기업들이 이 코인에 주목을 하고 있는 이유는 이더리움과 연관된 실사용 부분에 있어서 충분한 가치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앞으로 이더리움이 두 배가 오를 때 열 배에서 이십 배까지도 오를 수가 있다는 거고요. 현재 이 종목의 가격은 영지식 증명 분야의 가치가 제대로 반영되지 않은 저평가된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저희 같은 개인 투자자들도요, 충분히 인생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기회라는 게 영원하지는 않죠. 코인의 초창기에 투자해서 성공한 부자들처럼 우리도 이번 기회를 놓치면 안 됩니다. 네트워크가 더 커지기 전에, 여기에 더 많은 사람들이 몰리기 전에 지금 잡아야 합니다. 그렇다고 제가 무슨 수백억을 목표로 하자는 게 아니잖아요. 내 가족들과 돈 걱정 없이 살 수가 있고 어느 정도의 경제적인 여유를 누릴 수 있는, 저는 항상 딱 그 정도의 목표를 말씀드리는데요. 그래서 지금 많은 기업들과 기관들까지 주목하고 있는 이 암호화폐 한 가지를 지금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은 많이 안 계실 것 같아서 저희 구독자, 시청자분들께만 공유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제가 이 코인을 수개월 동안 분석해온 자료들을 토대로 저희 구독자분들이 경제적인 자유를 누릴 수 있을 것이라 판단이 되는 이 코인을 지금부터 저희 시청자분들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는 집중을 좀 해주세요. 저는 이 암호화폐에 대한 자세한 설명과 앞으로 왜 올라갈 수 있는지, 그리고 거래할 수 있는 거래소 명칭까지 담아놓은 특별 쿠키 영상을 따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저희 애청자분들은 다 아실 텐데 벌써 다섯 번째 쿠키 영상인데요. 더 이상 구독자분들이나 개인 투자자분들이 정보가 부족해서 물리거나 어려움에 빠지지 않고 세력들에게 당하지 않도록 돕고 싶은 제 진심이 담긴 작은 마음입니다. 단 조건을 만족해 주신 분들께만 제가 개인적으로 영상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저희 크립토공작소 채널은 오픈한 지 이제 한 달이 막 넘었는데요. 얼마 되지 않은 신규 채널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팔 년 가까운 트레이딩 경험을 가지고 있고 암호화폐를 연구해온 투자 전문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것만 눌러주세요. 그것만으로도요 충분합니다. 그러면 지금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들께서는 보고 계신 영상을 아래쪽으로 조금만 내려보시면요, 이렇게 댓글을 적을 수 있는 댓글란이 있습니다. 이 댓글란에 구독 완료, 제가 알아볼 수 있게 딱 네 글자만 적어주시고 리플이나 저에게 하고 싶은 말을 남겨주시면 특별 쿠키 영상 오 탄을 바로 공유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댓글을 남겨주신 모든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실시간으로 최대한 빠르게 공유를 드릴 거니까요. 앞으로 저희 크립토공작소 채널이 뭐 십만 명, 오십만 명, 백만 명을 넘어서 더 좋은 양질의 정보와 풍성한 컨텐츠를 준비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댓글 참여까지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불장이 안 오고 하락장이 될 거라는 분들이 좀 있는데, 여러분들 진짜 불장이 오긴 올 겁니다. 역사적으로 월가의 탐욕에 베팅을 하면요, 지금까지 언제나 돈을 벌어다 주는 구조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시월달, 십일월달 진짜 중요한 타이밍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앞으로 이티에프가 좀 확실시 되는 종목들이 있죠. XRP, 솔라나, 도지, 에이다 등등. 여러분들 지금부터라도 빨리 공부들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번 하반기와 내년까지 해서 정말 성공적인 투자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들께 제가 마지막으로 부탁 한 가지만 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면은 여러분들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하실 거고, 제가 영상을 만들어 가는데 너무나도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만 꼭 부탁을 드릴게요. 감사드려요. 그럼 여러분들께서도 가족분들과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제가 바라며, 댓글로 신청해주신 분들은 저는 비밀 쿠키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이번 하반기 때는 진짜 공부도 하셔야 되고 결단을 하셔야 돼요. 내가 이번 기회도 또 놓칠 건지, 아니면은 정말 한 걸음 내딛는 용기를 선택을 해서 내 인생을 진짜 바꿔나갈 것인지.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항상 응원해주시는 분들께 정말 감사한 마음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